자, 시험 대비 예상 문제 또 풀어봅시다. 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을 만족하는 복소수 오메가에 대하여 오메가 f 오메가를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이라고 할 때 f 오메가 플러스 f 오메가 제곱 쭉 해서 플러스 f 오메가 20까지의 합을 구하라. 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자, 이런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가 사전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 요 식을 보는 순간, 자, 여러분 요 식을 보는 순간 어떤 식을 알고 있어야 됩니까? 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 이 식을 보는 순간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요걸 알고 있어야 되고요. 이 오메가의 해라는 건 또 뭐예요? 오메가의 해라는 것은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3i 오메가의 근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를 알 수 있죠? 자, 요 2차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를 오메가라고 하면 켤레근을 갖는데, 그쵸? 요 개수가 실수니까, 자, 두 근의 합은 이렇게 되고, 자, 두 근의 곱은 이렇게 된다. 이러한 것들을 사전에 기본적인 사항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또 하나가 또 뭐가 있죠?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1은 0 이라는 식을 보는 순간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오메가는 또 이거의 해가 될 수 있는 오메가는 2분의 1 뿔마 루트 3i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의 두 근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1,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1. 자, 이렇게 묶이고 이렇게 묶이죠. 이러한 사실들을 일단 사전 지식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해요. 자, 그러면 요거만 간단히 소개한다면 이것은 왜 이 식이 나오면은 이 식이 같이 참인가? 자, 여기다가 오메가 마이너스 1을 곱한다면 분모 분자에 곱한다면, 분모 분자가 아니라 좌우변에 곱한다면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되죠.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은 1이라는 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어쨌든 여러분이 이거는 고3 때까지 요 사실은 머릿속에 구구단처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시험에 나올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사전 지식이 머릿속에 있다는 전제 하에서 요 문제로 또 들어가 봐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지금 식이 1부터 해서 쭉 비교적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이러한 식은 여기에 반복이 되는 구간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값, 어떤 값, 어떤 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다시 그것이 반복이 되는 그런 문제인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를 먼저 구하기 위해서 첫째 F 오메가 F 오메가의 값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분의 1이라고 이것은 정의를 한 거죠. 정의. 그랬을 때 이거의 값은 어떻게 구해요? 자, 이것을 우리 어떻게 했지? 중학교 때도 많이 했죠. 이것을 양변을 오메가로 나눈단 말입니다. 오메가로 나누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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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자, 그런 건 많이 봤을 거예요. 자, 그렇게 돼서 여기다가 쓰면은 오메가 더하기 1 더하기 오메가 분의 1은 0이 되죠. 그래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분의 1은 마이너스 1 되는 것은 여러분이 금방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F 오메가 제곱을 구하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1이지. 자, 이렇게 정의했으니까 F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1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이것을 또 구하기 간단한 값으로 우리가 구해내기 위해서는 자, 이러한 조건들을 생각해서 이러한 조건들을 이용해서 푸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여기다 분모 분자에 오메가 오메가를 곱한다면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오메가 세제곱은 자, 1이죠. 오메가 세제곱이 1이기 때문에 얘가 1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가 되죠. 자, 그 값은 얼마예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자, 두 번째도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나왔네. 그럼 세 번째 F 오메가 세제곱. 그럼 오메가 세제곱 또 오메가 세제곱분의 1. 그럼 요거 1이니까 1 더하기 1이 2가 되겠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요렇게 지금 값이 나오고 있고. 그러면 F 오메가 4를 구한다면은 오메가 4라는 건 뭐예요? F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3란 얘기지. 오메가 3. 자, 그럼 오메가 3가 얼마였어요? 1이죠. 1. 1이니까 여기 1 되고 결론은 결국은 F 오메가가 돼서 첫 번째의 값이 바로 또 나오기 시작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것을 계속 반복이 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이런 게 지금 계속 반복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유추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세 개씩 묶어서 세 개씩 묶으면 자, 여기서부터 어때요? 여기까지. 여기서 오메가 1, 2, 3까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이렇게 되니까 세 개씩 묶어서 더해버리면 0이 되겠어요. 0.
그렇죠? 그러면 어디까지 가요? 20까지 가니까 20을 뭘로 나눠주면 좋아? 3으로 나눠서 20을 3으로 나눠서 3 6개가 있고 3, 6, 18 더하기 2 2개가 남죠. 2개가 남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이것이 반복이 6개가 되면서 그 값은 다 0이니까 나머지 뒤에 2개 남은 거 뭐예요? 2개 남은 것은 굳이 써본다면 F19, F 오메가 20이 남는다는 것이지. 앞에 것은 3개씩 묶어서 다 0으로 이게 다 0으로 보냈으니까 2개 남았으니까 뒤에 2개의 값은 0으로 보낸 다음에 그 다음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순서로 나오기 시작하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그 값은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요. 자, 이 문제도 시험에 매우 많이 출제가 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하다가 이거 뭐가 이렇게 어렵고 복잡하지? 이거 언제 구해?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런 문제는 10중 8구 이것은 몇 개씩 반복이 되다가 그것이 일정하게 그 값을 계속 유지하게 돼요. 그래서 몇 마디까지 가다가 반복이 되는지 세 마디면 20을 3으로 나누어서 남은 것들 값만 따로 구해주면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해서 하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인데, 자, 이 문제랑 위의 문제랑 같은 라인의 문제죠. 자, 오메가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일 때 z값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2분의 오메가 플러스 2에 대해 z 플러스 z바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오메가가 이런 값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는 어떤 거를 떠올려야 된다? 자, 이거는 뭐의 근이었어요? 뭐의 근? 자, 어떤 거의 근이었습니까? 자, 위의 문제, 이거의 근이었어. 이거의 근이었단 말이지. 그러면은 이거를 보는 순간 여러분은 뭐를 떠올려야 돼요? 오메가 제곱. 오메가. 자, 그럼 이것일 때라는 얘기는 이것일 때라는 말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나 위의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나 같다. 알겠죠? 같은 것이다. 그러면 이게 주어지면 여러분 덩달아 x 세제 y 오메가 세제곱은 1이라는 것이 덩달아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두 근의 합 이렇게 구하고, 이것은 1. 뭐 이러한 것들을 대충 어때요? 머릿속에다가 이렇게 생각을 해두고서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위에 문제랑 잘 연결해서 풀어보세요. 자, 그러면 자, 요 Z를 먼저 간단히 해주고 그 다음에 Z바를 연결시킵시다. 이 값을 간단히 해줘 봅시다. 자, Z는 요거는 오메가 제곱. 그러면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이것을 어떻게 할 거예요? 요리할 거예요. 이것을 요리할 것이다. 자, 그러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2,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오메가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2는 어떻게 될까? 여기서 그냥 구해볼까요? 자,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지? 그러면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2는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얼마가 돼요? 더하기 1이 되지. 여기다가 더하기 2, 더하기 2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요게 됩니다. 밑에 분모는 그래서 1 마이너스 오메가가 됐어요. 그 다음에 오메가 더하기 2는 자, 역시 요 식을 가지고 또 이용해요. 요 식을 오메가 더하기 1이 어때요? 이 식은 오메가 더하기 1은 넘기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는데 문제는 오메가 더하기 2의 값을 물어봤죠. 그럼 여기다가 오메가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해줘서 자, 이것은 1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것은 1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것이 약분이 되게 만들어줘서 간단하게 만들기 위한 여기서 어떤 조작인 거죠. 알겠죠? 주어진 식을 가지고 우리가 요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가 약분이 되면서 Z는 뭐가 된다? Z는 1 더하기 오메가가 됐어요. 간단하게 정리가 됐지. 자, 이 상태에서 이거에 대해서 뭘 구하라? Z 더하기 Z바를 구하라. 이게 돼 있지? Z가 1 더하기 오메가니까 Z바는 1 더하기 오메가 바가 되겠어요. 자, 이거의 값은 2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라는 것은 이거의 두 근의 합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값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것이 마이너스 1이니까 2 빼기 1은 1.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 주어진 구하고자 하는 요 값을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알겠죠? 여기서 어려웠던 부분은 별로 없다고 보지만 이거를 보는 순간 이거와 이거가 같이 보여야 된다. 이거가 주어지는 순간 이거가 떠올려야 된다. 이것은 여러분이 손으로 20번 정도 써봐서 자, 손과 몸이 머리와 동시에 기억해내는 그런 연습을 해줘야 돼요. 자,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딱 생각을 해둔 다음에 그냥 이 주어진 식을 여기다 직접 대입해서 풀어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만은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또 학습이라는 건 선생님이 쭉 얘기했지만 똑같은 문제라도 누가 더 빠른 방법으로, 즉 모범적인 풀이로 해결해 가느냐, 그것이 곧 실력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런 식으로 요거를 이용해서 요식과 요식을 이렇게 변형시켜보고 약분이 되니까 Z는 1 더하기 오메가다 라는 사실을 심플하게 얻어내서 여기다가 간단하게 대입을 하면 Z 더하기 Z바는 1 플러스 오메가 더하기 1 플러스 오메가 바. 그래서 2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 요걸 갖다 쓰는 것이죠. 자, 이런 식의 풀이는 매우 좋은 훌륭한 풀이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풀이 좋은 방법이 있구나 라고 구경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여러 번 풀어봄으로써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야 진정한 실력을 갖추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역시 이 문제가 시험에 나왔을 때 이 동영상을 본 친구들에게 행운이 있길 바래요. 다음에 만나요.